방탄소년단 정국의 세계적 인기가 또 선한 영향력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브라질에서는 젊은이들을 위한 코로나 백신의 투약을 위해 친근한 캐릭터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캐릭터의 이름은 제정국입니다. 브라질은 1980년대 제 고티냐라는 이름의 소아마비 백신을 홍보하던 캐릭터를 만들었습니다. 친근한 캐릭터의 접근으로 그 효과를 맛보았는데요. 이후 제 고티냐는 홍역, 결핵, 파상풍 등 다양한 질병의 예방법들을 홍보했고 현재 브라질 국가 예방접종 프로그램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제고티냐는 오늘날 코로나를 맞이해 다시 한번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해당 지역 언론사에서는 제고티냐는 과거이고 현재의 대세는 제정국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브라질의 제고티냐가 팬데믹 시국 젊은이들에게 가까이 가기 위해 한국인의 이름을 따 제정국이 되었습니다. 언론사 기사에서는 방탄소년단의 사진과 함께 방탄소년단의 아미들이 코로나 백신을 맞길 바란다라고 확실하게 기재하였는데요. 브라질 보건부 장관 역시 제정국의 탄생을 알리며 코로나19 백신에 대한 홍보를 시작하였습니다. 지구 반대편인 브라질 젊은이들에게 큰 영향을 주고 있는 정국의 위엄이 느껴지는 순간을 본 팬들은 브라질에서도 정국인 정국이네. 전정국은 나라 세워야겠다 진짜. 난 진짜 방탄소년단 영향이 어느 정도까지 뻗어나갈지 이젠 상상도 안 된다. 정국인 진짜 월드 슈퍼스타다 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정국은 얼마 전 생일을 맞아 세계적인 뮤지컬 배우 레아 살롱과 팝스타 비욘세 등에게 축하를 받았으며 생일 동안 트위터에서 정국으로 800만, 정국으로 320만, Happy birthday 정국으로 260만의 트윗 언급량을 보이며 압도적 인기를 입증했습니다.